자, 복잡하고 어려운 행정 이야기를 쉽고 재밌게 전달해드리는 세상 행정한 이야기의 성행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은 토지보상의 잔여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잔여지에 대한 부분은 그 공익사업이 이루어지는 곳에 가면은 소유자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세요. 어떤 고민을 하시냐? 첫 번째 유형은 아, 이 잔여지 처리에 대한 부분을 처리를 해야 되냐, 아니면 내가 계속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 그렇다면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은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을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잔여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해요. 자, 잔여지는 무엇일까요? 그러면 일단은 잔여지는 어떤 사업이 진행이 되면 그 사업이 진행됨으로써 사업 시행자가 내 토지, 그러니까 소유자의 토지를 온전히 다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 사업 시행자가 필요한 부분만 분할해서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요. 아, 당연히 토지 소유자가 온전하게 있는 토지를 온전하게 다 가져간다고 하면 이제 이런 고민을 하지 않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상황이 사업 시행자가 필요한 만큼만 분할을 해서 가져간다는 거죠. 그래서 분할을 해서 가져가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를 잔여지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토지 소유자가 두 개의 필지를 가지고 있어요. A라는 필지와 B, B라는 필지. 근데 이 필지가 붙어 있고 소유자 입장에서는 이걸 일 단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B 지역의 일부분만 공익사업으로 편입이 돼요. 그렇게 되면 어, B에 남는 토지는 잔여지라고 하는데 A 필지는 잔여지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소유자분들의 첫 번째 고민, 잔여지를 처리하느냐 아니면 소유하느냐에 대한 부분을 고민을 하세요. 근데 이 부분을 왜 고민을 하냐면, 일단 어, 나의 토지 앞에 도로가 개설이 되거나 확장이 되는 상황이면 당연히 남아있는 토지의 가격이 더 올라가겠죠. 왜냐하면 도로에 접한 토지가 통상은 비싸니까요. 그런데 무조건 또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토지의 모양이 어떠냐에 따라서, 아니면 이 사업의 그 도로에 개설되는 모양이 어떠냐에 따라서 남아있는 토지 모양이 상당히 이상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내 토지의 장방향으로 도로가 생겨요. 그래서 토지가 도로에 접하지만 좁고 길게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한 오십 평, 육십 평이 되는데 그 오십 평, 육십 평이 폭은 삼 미터, 사 미터밖에 안 되는데 길게 아마 삼, 사십 미터가 접해 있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이제 가치가 없기 때문에 음, 처리를 고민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사실상 도로에 접했다고 보기는 어렵죠. 고속도로는 거의 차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이제 처리를 이제 토지 소유자가 이제 잔여지를 처리해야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었어요.
희망하시고
그렇다면 이 잔여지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어, 첫 번째는 사업 시행자한테 매수 청구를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 수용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방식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건 아니고 어, 순서라고 볼 수 있죠. 첫 번째는 사업 시행자한테 이 잔여지 부분을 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 가주세요 라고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안 되면 이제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시행자와 협의가 되지 않았다.
사업 시행
그래서 수용을 청구를 한다. 협의를 하지 않고 이제 중토위에 바로 수용 청구를 하게 되면 이제 각하가 되게 돼 있어요.
자 그렇
그렇다면 사업 시행자한테 잔여지 매수 청구를 한다고 해서 다 사업 시행자가 매수를 해주냐? 또 그건 아니에요. 어, 정해진 기준이 있어요. 수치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 수치가 정해져 있는데 어, 부합되지 않으면은 사업 시행자도 굳이 그 잔여지에 대해서 매수를 하지 않아요. 네, 그런데 그 수치에 부합하진 않지만 어, 매수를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 이 기준에 있어서 가장 그 중요한 거는 종래 목적대로 사용할 수 있느냐의 부분이 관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수치가 부합되진 않지만 종래 목적대로 사용을 못한다는 걸 증명이 되면 아, 이거는 사업시행자도 매수를 해줘야겠구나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어, 임야가 도로 사업을 편입이 됐어요. 그 도로는 고속도로였는데 어, 편입지는 전체 대비 육십 퍼센트가 편입이 됐고 잔여지가 전체 대비 사십 퍼센트가 남아있는 상태였는데 어, 상당히 많은 면적이 잔여지로 남았지만 사업 시행자가 잔여지 매수를 인용을 해줘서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 경우는 어떤 경우였냐면 그 잔여지 부분이 면적은 넓었지만 종래 목적대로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어떤 부분이냐? 이 고속도로에 램프 구간이 해야 되나요? 이렇게 동굴을 이렇게 회전하면서 내려 빠져나오는 구간의 가운데 부분에 속하는 부분이었어요. 이거는 접근이 어렵죠. 접근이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면적이 넓더라도 이건 명확히 임야로서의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어, 사업 시행자가 매수를 해줬던 경우가 있어요.
네.
이렇게 이제 사업 시행자와 잔여지 매수 청구에 대한 부분이 협의가 되지 않으면 그 협의되지 않은 걸 근원으로 해서 관할 재결청, 지방토지수용위원회가 될 수도 있고요. 이제 중앙토지수용위원회가 될 수 있으니까 관할에 맞게 이제 요청을 하면 됩니다. 또 잔여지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잔여지 가치 하락을 주장하는 부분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내가 토지는 이제 팔기는 싫어요. 가지고 있고 싶어. 근데 명확히 이것 때문에 가치가 하락했다는 부분을 주장할 수 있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예를 들어서 어, 이 토지가 생김으로써 맹지가 됐다. 근데 맹지가 됐는데 이 토지를 난 팔고 싶지 않아. 그래서 팔지는 매수 청구는 하지 않지만 어, 잔여지 가치 하락이 됐다. 예전에는 도로가 있어서 잘 사용했는데 어, 사업 시행자가 이 사업을 통해서 어떤 어, 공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 토지가 맹지가 됐으니 내 토지는 잔여지가 가치 하락이 했다 라는 부분을 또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잔여지 가치 하락 부분에 대한 부분을 보상을 받는 거예요. 사업 시행자가 잔여지를 매수를 해준다고 하거나 아니면 재결청에서 이제 수용을 해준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잔여지의 단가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걸 또 고민하고 궁금하실 수가 있죠. 어, 첫 번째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용도지역이나 지목이 이제 편입지하고 동일하면 편입지 단가 따라갑니다. 그래서 편입지 단가 곱하기 잔여지의 면적을 곱해서 이제 그 매수 금액을 산정을 하죠. 그런데 가끔 보면은 이제 용도지역이 두 개의 용도지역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편입된 지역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인데 잔여지의 일부 지역은 또 주거지역으로 돼 있어요. 그런 경우는 잔여지에 대한 부분을 어, 다시 감정을 해서 금액을 산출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상금을 좀 더 유리하게 받기 위해서 한 가지 팁을 말씀을 드리면, 제가 아까 용도지역이 같고 이제 지목과 같았을 때의 그 잔여지의 단가는 곧 편입지의 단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편입지의 단가가 오르면 잔여지 단가도 오릅니다. 편입지에 대한 부분을 수용재결이나 이의재결을 통해서 보상금의 단가를 올려놓아요. 그러면 잔여지 단가도 올라가겠죠. 그래서 보통은 수용재결 끝나고 이의재결 끝나고, 아니 또는 이제 소송까지 끝나고 잔여지 매수 청구를 합니다. 그러면 그 단가가 최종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네, 제가 아까 이 잔여지 매수 청구를 했을 때나 아니면 수용 청구를 했을 때 판단하는 기준이 어, 종래의 목적대로 사용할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하다고 했죠. 이제 그 부분이 대법원 판례에 해석한 부분이 있어서 한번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예, 종래의 목적이라 함은 수용재결 당시에 당해 잔여지가 현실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구체적인 용도를 의미하고, 사용하는 것이 현저히 곤란할 때 라고 함은 물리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곤란하게 된 경우는 물론 사회적, 경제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곤란하게 된 경우, 즉 절대적으로 이용 불가능한 경우뿐만 아니라 이용은 가능하나 많은 비용이 소요되는 경우를 포함한다고 할 것이다. 네, 이 얘기는 그 곤란한 사항, 그 곤란한 사항이 반드시 물리적인 부분만 보지 않겠다.
경제적이고 사회적인 부분도 보겠다. 그래서 이걸 사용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과도하게 많이 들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의 위험 요소가 있다거나 하면은 그 부분도 한번 들여다봐야 된다. 네, 오늘 잔여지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좀 더 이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